구독! 눌러, 눌러, 구독, 구독, 눌러, 눌러, 구독, 구독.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합시다, 여러분들. 제가 방송을요, 어, 월요일 날은 쉴 거예요. 월요일 날은 쉬고요. 화, 수, 목은 트위치 방송을 할 거고요. 금, 토, 일 이렇게 유튜브 이렇게 할게요. 컴퓨터가 좀 지금 백오십만 원짜리인데 이것도 좀 안 좋은가 봐. 동시 송출하기에는 좀 그런가 봐. 화, 수, 목을 트위치를 방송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금, 토, 일은 유튜브를 할 건데 시간은 어, 일단은 랜덤으로 돌릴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애기 엄마고 제가 이제 애기를 키우다 보니까, 그리고 확실한 거는 이제 제가 주말에는 낮방송을 하잖아요. 주말에는 무조건 낮방송, 그리고 금요일날에는 저녁 방송을 뵙고요. 그리고 어, 화수목은 트위치는 저녁 방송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당분간은 컴퓨터 바꾸기 전까지는. 그리고 컴퓨터 더 좋은 거 바꾸면은 그때는 동시 송출을 할게요. 지금 동시 송출을 해봤는데 렉 걸리잖아요. 트위치는 렉이 안 걸리는데 이제 지금 유튜브가 렉이 오지게 걸리네요. 그래서 이제 동시 송출은 나중에 좀 하도록 하고, 당분간 이게 따로따로 좀 할게요. 오늘은 유튜브 방송, 예, 오늘은 어차피 유튜브를 켰으니까 유튜브 방송을 하고요. 그리고 어, 내일도 유튜브 방송이고요. 왜냐면은 어차피 토요일, 일요일이니까 어, 유튜브 방송이죠. 다음 주부터 공식으로 트위치를 이제 넘어가죠. 화수목을. 다행이다. 트위치 화질이 좋아서. 그러면 트위치 방송할 보람이 있지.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 분들이 제 방송을 화수목 벌 분들은요, 트위치로 넘어가가지고 하트를 클릭하면은요, 제 방송이 알림이 간대요. 어, 그리고 이름은요, 손봄향 이렇게 치면 내 이름이 나오거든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트를 눌러주시면 돼요. 트위치에 가가지고. 트위치 어플이 있나 검색해봐야겠다. 아, 핸드폰으로 다운받을 수 있어. 어플이 있어. 핸드폰으로 다운받아가지고요, 제 이름을 쳐가지고 하트 눌러주시면 돼요. 어, 어쨌든 그래서 이제 카카오톡은 안 합니다. 유튜브랑 트위치만 합니다. 이제는. 지금 꾸준히 트위치 깔았어요. 트위치 지금 가입했어요. 하트 눌렀어요. 해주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 어쨌든 저 때문에 트위치 하지도 않는 사람들이 어, 핸드폰으로 깔기도 하고, 그리고 저 이름을 찾아가지고 하트도 눌러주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생방송 화수목에 우리 저녁에 보도록 합시다. 트위치에서. 어, 트위치도 잘 되길 바라며. 아마 트위치에도 여러분들 탈북자가 제가 최초로 나갈걸요? 아프리카도 내가 최초로 뿌렸잖아. 지금 트위치도 내가 지금 최초로 뿌리고 있을걸? 어, 잘 되도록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트위치는 어떻게 방송 봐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 내 이름만 치면은요, 내가 방송을 치, 내가 방송을 키잖아요. 그러면은 방송을 켜져 있을 거예요. 내 이름만 치면 나와요. 어, 그리고 하트를 눌러주면 알림이 간대요. 화질이 여기보다 더 대박이라는 게 난 더 마음에 들어요. 트위치가. 트위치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
미안해 내 친구야, 잠시 멀기만 했던 거.
지금까지 너에 대한 내 우정이 아직도 좀 모자란가 봐. 이해해줘 내 친구야. 잠시 흔들렸던 우정을.